어린 시절 물에 빠져 죽을 뻔했던 기억 때문에 물이 무서운 나.
물을 무서워하는 우리 윤경이 난리 났네.
바다를 좋아하면서도 늘 바라보기만 했던 나.
구명조끼를 입고, 어?
난생 처음 구명조끼를 입고 바다 품에 안겼다. 일렁이는 파도 따라 나도 함께 일렁일렁 둥둥 떠다니며 수평선 바라보니 세상 좋더라. 나오기 싫더라. 나 떠내려갈까봐 내 한쪽 발 꼭 잡고 헤엄치던 옆지기 마음도 모르고 어린애처럼 깔깔깔 저렇게나 좋을까. 하루 만에 바다와 조금 친해졌다. 봉포해수욕장 평상에 누워 함께 별을 보던 여름밤. 파도소리, 폭죽소리, 음악소리, 흥얼거리는 우리, 흥에 겨운 너와 나의 발가락.